안녕하세요. 김윤입니다. 예, 오늘 강좌에서는 애니메이션 하기 위한 어, 뭐 레이아웃 설정, 또 playblast 사용법 이런 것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은 이제 이렇게 이제 애니메이션을 이제 뭐 키를 잡고 어쨌든 그런 데서 볼 때 어, 레이아웃 설정하는 것을 좀 보도록 하죠. 애니메이션 레이아웃은요, 여기 workspace에 보시면은 이렇게 그 애니메이션 레이아웃을 잡아주도록 돼 있어요. viewport에. 예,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그래프 에디터가 밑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outliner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어, 소위 viewport가 이렇게 어, 만들어지죠. 통상은 어, 이렇게 그 viewport를 두 개를 설정해서 어, 작업을 조금 하는 편이죠. 한쪽은 음, 소위 카메라 view를 만들고 한쪽은 perspective를 만들어서 어, 하는 편입니다. 음, 이 카메라 view를 만들 때 카메라, 예, 카메라 view를 한번 뭐 움직이는 카메라도 되고 이렇게 그 만들어진 카메라도 만들 수가 있죠. 네. 자, 카메라를 만들 때는 view에서 create camera from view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perspective 원이라고 만들어졌죠. 네, 그래서 이게 대체적으로 어, 여기다가 예, 패널에서 perspective 원을 해주면은 이렇게 perspective 원이 어, 만, 어, 아, 여기도 perspective 원이네요. 여기도 여, 여기는 본래의 perspective로 이렇게 놓고요. 네. 자, 요게 이제 카메라인데요. 자, 어, 카메라를 물론 이렇게 create에서 camera view에서 카메라 이렇게 만드는 것도 있어요. 예, 근데 그거보다는 이렇게 perspective를 이용해서 카메라 만드는 게 바람직하고요. 여기다가 이제 아, 씬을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에스씨 뭐, 뭐 열 번째 샷이다. 그러면 영, 뭐 십 샷 이렇게 뭐 백 샷이면 이렇게 공일공 이렇게 해서 뭐 카메라, 카메라 이렇게 또는 render cam 뭐 이런 식으로 어, 해주시는 것이 좀 바람직하고요. 또 카메라는 lock을 걸어주는 게 낫죠. 이렇게 카메라는 lock을 걸어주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이렇게 움직이질 않죠. 네.
그 다음에 지금 카메라에서 어, 여기 본래는 이제 이렇게 그 NURBS curve가 이렇게 같이 똑같이 보일 거예요. 카메라에서도. 그렇지만은 어, 이 카메라 view에서는 카메라만 순수하게 보기 위해서 쇼에서 NURBS curve를 꺼주고 또 여기 locate마저도 꺼줘서 순수하게 카메라 view에서 바라보는, 여기 이제 백그라운드도 있겠죠. 네, 이런 것들을 해 주시는 게 낫고요. 그리고 이제 카메라는 역시 이제 시적으로 렌더링 관련해서 봐줘야 되니까 요 render preference에서 보시면은 이, 이쪽에 어, 속도감 보기 위해서 이제 playback에 이십사 에프비엑스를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음, 지금 세팅에서 여기 보면 오, 디폴트가 tangent auto, default out tangent도 auto인데 어, 이게 이제 blocking, 이렇게 소위 애니메이션 투디 했을 때 원화를 만든다 그럴 때는 이걸 clamp로 고정하고 요거는 이 스텝로 이렇게 놓으면은 어, 이렇게 플레이가 플레이어가 이제 이렇게, 아, 지금은 이제 이 키가 작은 거라서 어, 한데 이제 어, 작업할 때는 그렇게 해 두시는 것도 어, 좋습니다. 자, 지금 그냥 뭐 auto key로 auto로 놔둘게요. 왜냐면 지금 뭐 애니메이션 잠깐 저기 하니까. 네, 이렇게 놓고 설정해 놓고, 자, 보면은 여기 플레이 하면은 이렇게, 자, 이렇게 순수하게 보여집니다. 자, 이거는 그 플레이 여기서의 어, 속도고 실제로 어, 영상으로 봐야죠. 네, 영상으로 보기 위해서는 어, 요 playback을 손을 대줘야 되는데요. 예. 자, 지금 여러분들 이것을 만든 것을 프로젝트로서 어, 해주는 게 좋죠. 그래서 파일에서 set project에서 뭐 어, 지금 요걸 만들어 놨는데요. Picture라고. 자, 우선 데스크탑에 한번 새로 만들어 볼게요. 예, 여기를 갖다가 뭐 뭐랄까요? 뭐, 뭐. 자, 이거를 프로젝트를 baseball 이렇게 프로젝트를, 아, 자, 이걸 하나 만들어야죠. 네, 여기다가 base 음, 볼 이렇게 프로젝트 이름을 만들어 주죠. 그러면 set 이렇게 해주고, 네. Create Default Workspace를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또 한번 프로젝트 윈도우에 들어가시면은 이 baseball 이렇게 데스크탑이고 offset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씬 그리고 어, 이미지, 동영상 여기 다 들어가죠. 이렇게 예, offset 해주고 일단은 요거를 파일을 save 할게요. Save as에서 여기 저 프로젝트 baseball이죠. 예, 씬에다가 요거를 어, 이름을 picture라고 해서 save as에서 들어갈게요. 이렇게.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어, 동영상을 이렇게 여기서 Play Blast에서 save 하더라도 이렇게 browse에서 여기 또 들어갈 수 있죠. 또 하나는 어, render 이 render setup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baseball 이미지로 이게 preference 값에 들어가죠. 예, Play Blaster를 지금 보이기 위해서 어, 여기 이미지 사이즈를 일단은 에이치디 천팔십으로 세팅할게요. 예, 이렇게 이미지 사이즈를 이렇게 해주면은 Play Blast에서 옵션 들어가면은 아, 여기 render setting의 display size 예, window인데 요걸 render setting을 해주면은 render setting에 천팔십 에이치디 천팔십으로 어, 렌더링 되는 거죠. 여기 render size scale이 일인데면은 에이치디 천팔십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하면 오십 퍼센트 값으로 떨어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건 그냥 이렇게 놔두고 quality는 뭐, 뭐 디폴트는 칠십일 거예요. 여기 다시 한번 할게요. 리셋 해주면은 리셋 해주면 바로 요건데요. 자, 여기서 하나하나 해보죠. 포맷을 음, 자, 여기 어, 옵션에서 time length는 time slide의 어, 이 값이고 그리고 어, view 그 다음에 show orient 그 다음에 포맷이 중요한데요. 이대로 하면은 렌더링이 굉장히 데이터가 많습니다. 그래서 QuickTime으로 해주는 걸 권장하고요. 인코딩은 H, 에이치이육사로 해주시고 quality는 뭐 칠십 정도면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좋은 quality가 나오죠. Quality 백으로 해놓을게요.
어, 그 다음에 스케일은 또, 어, render size대로 해서, 어, display size를 From render setting으로 해서, 어, full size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 save file에서, 자, browse에서 보시면은 이 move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예, 자, 자동적으로 이렇게 move로 들어가네요. 이렇게. 네. File name을 picture, picture 이렇게 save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baseball 프로젝트 밑에 move의 picture 이렇게 들어가죠. 자, 자 이렇게 해서 어, 하는데, 자, 이 여기서 여기서 여러분 어, 이 또 이 view에서 보면은 카메라 세팅에 들어가면은 film gate, 예, film gate 이렇게 해주면은 film gate가 나오죠. 특히 여기 어, 이거 요걸로 할게요. 이렇게 하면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resolution 사이즈가 그대로 나옵니다. 이건 grid on off, 예, 요거는 film gate, 예. 자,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에서 요것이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어, 렌더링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자, lock을 걸었죠? 예, lock을 걸었는데, 자, lock을 걸고 이 플레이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게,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요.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어, 이, 여기 카메라 attribute 들어가시면은 현재 이 디스플레이 옵션에 들어가시면은 이 overscan이 일 점 삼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여력이 나와서 렌더링 됩니다. 이거를 일로 해서서 바로 렌더링 걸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full로 이게 딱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apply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렌더링이 걸죠. 자, 보면은 사이즈가 커서 네, 지금 이게 렌더링, 어, 지금 녹화하기 때문에 제대로 좀 안 보이고 있어요. 이게 좀 딸려 가지고. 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첨가돼야 할 것들이 뭐냐면은 마지막으로 이 윈도우에 이 General, 아, 아니, 디스플레이에, 디스플레이에 head-up display 보시면은 두 가지 정도는 preview, 저 playblast 이미지에 들어갑니다. 하나는 focal length하고 하나는 또 그럼 focal length 여기 잡히죠? 아, 이게 요것만 해서 여기는 안 잡히기 쉽겠네요. 네. Overscan을 하니까, 네, 참고적으로 이 frame rate도 frame rate frame rate까지는 안 해도 되고요. Frame rate는 안 해도 되고, 이거는 안 해도 되고, 요거는 해도 되거나 안 해도 되고, 어, head-up display에서 이 poly current frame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은 요것만 렌더링 돼서 그러는데 overscan은 일 점 삼으로 뒀을 때 요거까지 렌더링 되겠죠. 네, 참고적으로 preview 볼 때는 이렇게 해 주시는 것도, 예, 좋습니다. 예. 자, 요 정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어, 너무, 너무 세서, 그 다음에 요 anti-aliasing 정도 이렇게 해주면 요 깨끗해 보이죠? 예, 여기 여러분. 자, 이걸 한번 크게 확대해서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렌더링 되는데 요 anti-aliasing 꺼주면은 이렇게 깨끗하게 렌더링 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어, 보시고 렌더링을 걸면 이거 데이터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여기서 뭐 스케일을 조금만 내려볼게요. 이 정도에서 apply. 자, overwrite. 예, 여기 나오죠? 네, 이렇게 나와서 렌더링 됩니다. 어, 지금, 어, 이, 이, 이 지금 이 플레이가 좀 어렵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요거 좀 작게 하는데 이것도 플레이 안 보일 것 같아요. 예, 지금 이 레코딩 하느라고 안 되는데, 자, 안 나오네. <laughs> 예. 여러분들 나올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QuickTime으로 렌더링 걸고, 이 focal length 나중에 이거 하면은 이제 저 이 포커스, 예, 포커스를 나머지 뭐 조절할 때 요 length 길이가 이건 이제 그 렌즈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그거하고 또 프레임 요걸 맞춰줘, 요거 해주는 게 어, 이렇게 요 위치 값들이 다 나오죠. 네, 이렇게 그 해서 요, 요 정도는 이 디스플레이 head-up display에서 두 가지 정도는 프리, 이 play breath에서 recording 해주시고 anti-aliasing 해주고 그리고 playback에서 QuickTime 에코, 에코 인코딩은 에이치 일 점 일육사, quality 좋으면 quality 좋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예, 이렇게 어, 여러분들 십 초짜리 뭐, 뭐 과제를 냈는데 여러분들 그 프로젝트 할 때도 이렇게 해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붙이시면 돼요. 네. 이렇게 어, 애니메이션에 어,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